늘어진 눈매를 개선하고 다시 젊어진 모습으로 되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들의 세계 셀럽성형연구소 정박사입니다. 크고 아름다운 눈은 젊은 사람들만의 전유물일까요? 아니죠. 불혹을 넘어 중장년분들도 젊었을 때와 같이 아름다운 눈으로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눈성형은 어떤 것들이 있고 나의 눈을 어떻게 아름답게 바꿔줄 수 있을까요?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테니 유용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까똑 까똑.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동식물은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 늙게 됩니다. 이렇게 늙게 되면 필연적으로 노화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데요. 관절에 무리가 온다든지 머리가 하얗게 샌다든지 말이죠. 피부의 영역에서도 노화는 찾아옵니다. 탄력이 줄어들고 주름이 생기고 처지게 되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눈에서도 노화의 증상은 뚜렷한데요. 눈꺼풀이 처져서 실제 나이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하고, 눈을 크게 뜨려고 이마 근육을 사용하다 보니 이마와 눈가에 주름이 더 생기기도 하고, 또 심한 경우는 눈이 짓무르고 속눈썹이 자꾸 안구를 찌르게 되어 시력까지 점점 더 나빠지는 경우도 생기죠. 이럴 때 할 수 있는 수술이 상안검 수술 또는 눈썹 하거상술입니다. 상안검 수술을 설명해 드리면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쌍꺼풀 라인에서 늘어난 피부 조직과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하고 원래의 라인대로 다시 봉합해 주게 되면 늘어진 눈매를 개선하고 다시 젊어진 모습으로 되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때 눈을 뜨는 힘 자체가 약해져 있는 상태라면 눈매 교정을 함께 해줘서 눈 뜨는 힘도 강화하여 이마 근육을 덜 쓸 수 있도록 수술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까똑 까똑.
설명을 들으시면서 아니 이건 절개 쌍꺼풀 수술과 비슷하잖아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방법적인 면에서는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상안검 수술이 쌍꺼풀 수술보다 좀 더 큰 범위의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는데요. 큰 범위부터 눈 성형 아래에 상안검 수술이 있고 그 안에 쌍꺼풀 수술이 있는 거죠. 이런 개념 안에서 쌍꺼풀 수술은 매몰, 절개 이런 방식으로 나뉘게 되는데, 수술의 목적이 쌍꺼풀이 없는 분들에게 눈꺼풀을 절개하여 눈꺼풀을 접는 목적이고, 상안검 수술은 늘어난 피부를 절제하여 자연스럽게 예쁜 눈을 만들어 드리는데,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눈꺼풀 라인을 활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슷하면서도 다른 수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까똑 까똑.
늘어진 윗 눈꺼풀을 교정하는 방법이 상안검 수술과 눈썹 하거상술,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었죠. 이 수술명도 마찬가지로 눈썹 밑에 피부를 최소절개를 내서 늘어진 피부를 제거하고 눈꺼풀을 교정한 뒤 봉합하여 늘어진 눈꺼풀을 교정하는 방법인데요. 자, 그럼 우리가 어느 때 상안검 수술을 해야 하고 어느 때 눈썹 하거상술을 해야 할까요? 먼저 처진 부위가 눈동자를 중심으로 안쪽이냐 바깥쪽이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눈꺼풀 라인을 이용하는 상안검 수술은 눈 바깥쪽에 늘어진 피부까지 커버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지만, 눈썹 하거상술은 눈꼬리 쪽 피부가 처져서 우울해 보이는 인상을 좀 더 개선시킬 수 있죠. 더불어 쌍꺼풀이 생기는 게 싫은 분들이나 원래 본인의 쌍꺼풀 라인을 유지하고 싶은 남자분들이 눈썹 하거상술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까똑 까똑.
사십 대 이상 중년분들의 눈을 보면 눈밑이 처지고 볼록해져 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 사용할 수 있는 수술 방법이 바로 하안검 성형입니다. 하안검은 바로 아래에 눈꺼풀을 말하는데요. 처지고 불룩해진 아래 눈꺼풀을 교정해주는 수술을 말합니다. 피부 절개를 통해 과도하게 축적된 지방을 제거하고 적당량을 평평하게 재배치해주고 눈 밑에 피부 처짐과 주름 개선을 위해 남는 피부는 제거해주게 됩니다.
까똑 까똑.
상담을 다녀보시면 똑같은 증상인데 누구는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라 하고 어디 갔더니 하안검 수술을 해야 한다고 얘기하면 환자분 입장에서는 헷갈리실 수밖에 없죠. 눈밑지방 재배치와 하안검 수술은 피부에 절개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피부를 절제해서 처진 피부를 올려주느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눈밑지방 재배치는 말 그대로 눈 밑에 지방을 뺄 건 빼고 정리할 건 정리하는 그런 수술이라면, 하안검은 여기에 덧붙여 늘어진 피부까지 잘 당겨 올려서 보다 젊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는 그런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중년분들이 주로 하시는 수술인 상하안검 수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수술 방법에 명칭을 붙이는 것은 구분하기 편하게 하기 위한 것이지 절대적인 요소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명칭이 붙는 방식도 수술 방식에 기인한 작명이 있을 수 있고 수술 부위에 따른 명칭이 또 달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름에 집중하기보다는 내 증상에 맞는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알맞은 해결 방법을 제대로 제시해 주는 것이 성형외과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